자외선 차단제를 바르자마자 나가면 안 된다고, 나가기 한 30분 전에는 발라야 된다 그러는데 뭐 이렇게 하다 보면 그렇게 안 될 때가 많거든요.
그래서 우리가 화장을 할 때 세안을 하고 스킨 바르고 로션 바르고 뭐 에센스 바르고 제일 마지막에 자외선 차단제 바르잖아요.
음. 네.
그렇게 바르고 옷 입고 어쩌고 저쩌고 하고 나가다 보면 30분 금방 됩니다. 그래서 그렇게 아침에 꼭 바르시고, 만약에 정말 야외 활동을 한다, 내가 등산을 한다 하면 등산 올라가기 전에 한 번 더 발라주시고 하면 굉장히 안전하겠죠.
음. 네. 네. 근데 그게 왜 요즘은요, 물놀이 할 때를 대비해서, 왜 땀 같은 거 대비해서 그 물놀이하고 땀 흘러도 괜찮아요 라는 것도 따로 나오고 있고, 그리고 이게 2시간마다 발라야 되는 것도 있는데, 뭐 하루 종일 가요, 뭐 이런 것도 있고 그런데 이거 다 어떻게 차이가 있는 건가요?
네. 하루 종일 가는 거는 사실은 쉽지가 않은 게요.
음.
우리 피부가 계속 노폐물이 나오고 땀도 나오고 특히 여름철에는 이런 분비물이 훨씬 더 많잖아요.
아, 네.
그렇기 때문에 자주 덧발라주는 게 안전합니다.
아,
아무리 이제 오래 가고 물에 이제 뭐 워터프루프라 그래서 방수가 되는 자외선 차단제가 있지만 사실 잘 지워져 나갑니다.
네.
보통 자외선 차단제보다 조금 더 덜 지워진다라는 거지 안 지워지는 건 아니니까 저는 그렇게 야외 활동, 물놀이를 할 때는 덧발라주는 게 훨씬 우리 자외선을 보호해주는 데는 도움이 되겠죠.
아. 음. 그럼 그 시간 간격은 얼마마다 덧바르는 게 좋을까요?
그래서 자주 덧바르는 게 사실 쉽지는 않거든요.
네.
그래서 물놀이를 할 때는 저는 2시간에 한 번은 우리 아이들도 이렇게 잘 발라주는 것을 권하고요.
네.
그리고 어른들도 마찬가지지만, 그리고 그냥 우리가 일상생활을 할 때 아침에 열심히 발랐지만 내가 햇빛에 나가고 또 일을 하고 할 때는 땀에 지워지고 하니까 그때는 그래도 서너 시간에 한 번은 약간 더 발라주는 게 훨씬 더 안전하다라고 얘기를 드립니다.
음. 음. 아. 그렇군요.